산청군이 관광객 유치를 위해 지난 4일 동의보감촌 주재관 회의실에서 사단법인 한국관광클럽과 MOU를 체결하고 국내외 관광객 유치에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산청군은 국내외 관광객 유치를 위해 사단법인 한국관광클럽 활동을 적극 지원하고 관광클럽은 산청군 관광상품 개발에 적극 나서기로 합의했습니다. 또한 관광클럽은 산청군의 관광정책 수립과 홍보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산청군과 관광클럽은 신규 여행 상품 개발을 위해 지역 유명 관광지와 체험시설을 중심으로 팸투어를 실시해 지역 관광사업 부흥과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관광업체에도 도움을 줄 계획입니다.
예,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지금 상당히 관광산업이 어렵습니다. 이런 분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 한국관광클럽과 저희 산청군과 MOU를 체결해서 뭔가 좀 관광산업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예, 저희들 같은 경우에 이곳 동의보감촌이 연간 한 100만 명이 찾고 있는 관광지입니다. 그리고 다른 관광지도 지금 뭐 연간 50만 명, 뭐 30만 명 이런 정도의 관광지가 있는데, 이번에 한국관광클럽과 MOU를 체결함으로써 더 많은 관광객, 우리 국내 관광객을 비롯해서 해외 관광객까지도 유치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더불어 관광클럽은 양해각서를 체결한 자리에서 지역 인재 육성을 위해 이용기 회장을 비롯한 전 회원들의 성금으로 향토 장학금 200만 원을 산청군에 전달하면서 장학생들이 학업에 더욱 정진해 지역을 빛낼 인재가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지역 인재 육성과 함께 관광업종 지원 서비스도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관광클럽은 수도권 지역 및 전국의 우수한 70여 개 관광업체 대표와 학계, 방송, 언론 및 관련 업체로 구성된 민간단체로 MOU를 체결한 지방자치단체를 중심으로 관광 신상품을 개발해 회원사 간 공동 판매를 추진하고 방송, SNS, 모바일 등으로 홍보를 우선시하면서 국내외 관광산업 발전과 장애인, 저소득층 장학사업 등 사회복지사업도 꾸준히 펼치고 있습니다. 복지TV 뉴스 이영춘입니다.